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9월 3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일찍이 목포수협 선어입판장, 활어입판장 다녀왔는데요. 이제 연휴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택배도 내일까지만 가능하셔서 저희가 오늘 양껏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배도 오늘까지 안강망배, 유자망배 거의 다 들어와가지고 내일부터 배가 거의 없으니까요. 오늘 주문하셔가지고 오늘 내일 중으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렴하게 좋은 생선들 많이 구매해서 가져왔으니까요. 보시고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갈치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띠 갈치 한동안 못 가져왔는데 오늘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어제 오늘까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늘 새로 경매 받아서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씨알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5.5cm.
5에서 5.5cm 내외 저희가 갈치, 두띠 갈치 저희가 10마리 99,000원, 20마리 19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는데요. 손질해가지고 저희가 머리, 꼬리, 내장 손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 좋은 태성호에서 저희가 가져왔고, 네, 이름난 배인데 보시면 5에서 5.5라고 말씀드리는데 6cm짜리 섞여 있습니다.
6cm까지 나와요.
5에서 5.5 저희가 10마리 99,000원, 20마리 195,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강망 배들이 거의 다 들어와가지고 갈치배 오늘로 거의 마감되니까요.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90마리 들어가는 조기 저희가 오늘 구매해서 가져왔는데 40마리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마리 3.2kg 신량 59,000원 보내드리고요. 80마리 109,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cm 내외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커피 믹스 스틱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40마리 59,000원, 80마리 109,000원 보내드리는데요. 유자망 배도 오늘로써 거의 다 끝났다고 합니다. 오늘 유자망 배들이 거의 다 들어와가지고 목포 수협에 한 9척 정도 들어오는데 9척이 거의 다 들어왔습니다. 이번 추석 전까지 마지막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40마리 59,000원, 80마리 109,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 좋은 걸로 제가 골라서 가져왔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무게는 살집은 좋아지고 길이는 약간 짧아 보입니다.
네. 예, 짧아 보이긴 하나 지금 살집이 두꺼워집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아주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 조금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한 상자에 180마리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실량 한 175마리 정도 되는데요. 180미 참조기 20마리 1.8kg 신량입니다.
꼬리까지 21cm.
40마리 기준으로 3.6kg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20마리 49,000원, 그리고 40마리 89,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0미보다 0.5cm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기는 한 끗 차이로 가격 차이 난다는 거 네, 조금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180미 참조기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180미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찾으신 분들 이제 160미 한 상자입니다. 160미 사이즈 저희가 저번 주에 진공 포장해서 보내드렸는데요. 14마리 1.3kg입니다. 14마리 55,000원, 그리고 28마리 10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끝까지 21cm 내외이고요.
그렇지.
두께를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철 되면서 이제 두께가 꽤 커지니까 20에서 21cm 내외입니다. 저희가 14마리 55,000원, 28마리 105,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살이 단단해졌어요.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석 연휴까지 판매하려고 오늘 판매하고 이제 진공 넣고 이렇게 하려고 양껏 가져왔습니다. 유자망배 오늘까지 다 들어왔다고 제가 오늘 거의 마지막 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오늘 제가 양껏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기다리신 분들 많고 또 선주문도 많아가지고 제가 양껏 준비했으니까요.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3단 병어입니다. 3단 병어 연일 인기 좋은데요. 집에서 가성비로 드시기 좋다고 많이들 구매하십니다. 아침에 손님들 오셔가지고 제가 소량 판매했는데 10마리 49,000원, 20마리 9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아주, 아주 살집이 좋아요.
네, 새꼬시로 드셔도 좋고요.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두껍게, 많이 두꺼워졌어요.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볼까요? 보시면 성인 손바닥은 가려지는 사이즈 되겠습니다. 10마리 2.3kg 신량 49,000원, 20마리 95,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길이는 이것도
길이는 꼬리 끝까지 24cm 내외, 몸통 길이 18에서 19cm 내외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0마리 49,000원, 그리고 20마리 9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어
전어입니다. 전어가 이제 인기가 좋아져가지고 기름이 점점 지고 있습니다.
아주 살짝
오늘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2kg가 26마리 내외인데요. 저희가 새꼬시로 드셔도 좋고 아니면 구이로 드셔도 좋고, 현지에선 제가 횟감이라고 말씀드리고 판매하겠고, 또 택배 받으신 분들은 구이용이라고 말씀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이요. 이것도 22cm 나오고
유독 큰 거 아버지가 고르셨는데 20cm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cm 네.
20cm 내외. 전원 2kg 제가 39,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어둡게 보여가지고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다 똑같아요.
상자를. 사이즈 좋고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2kg 39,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나고장어 어제 인기 좋았는데요. 제가 오늘 살아있는 거 건져서 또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좀 더 가성비로 가져왔고요. 이렇게 살아있는 거 건져왔을 때 이렇게 갈색빛이 돕니다. 죽어있는 거는 하얀빛이 도니까 색깔 보시고 제가 싱싱한 걸로 가져왔으니까요.
얼음으로 기절시킨 거예요.
네, 장어는 6마리에서 7마리가 2kg 신량입니다. 2kg 저희가 오늘 특가로 5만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4kg 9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kg 기준으로 6마리에서 7마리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손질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배 갈라가지고 뼈 분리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좋습니다.
집에서 구이나 탕이나 또 숯불에 구워 드셔도 좋고 또 탕으로 끓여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40kg 실량, 네, 두 망은 이렇게 펼쳐놨고 또 두 망 이렇게 망에다 담아놨습니다. 살아있는 걸로 건져왔으니까요. 어제 구매 못하시는 분들 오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kg 5만원, 4kg 95,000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지는 어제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준비했는데요. 10마리 기준으로 4.5kg입니다. 10마리 기준 4.5kg 제가 35,000원, 20마리 하시면 9kg 60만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저희 손질해서 비늘 벗기고 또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손질해서 보내줘.
집에서 고등어처럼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등어보다 비린내가 덜해가지고 인기가 좋습니다. 비린맛은 덜하고 또 맛은 또 고급지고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으니까요.
아주 단단해 맛있어.
제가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4.5kg 실량이고요. 35,000원, 그리고 20마리 9kg 60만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어부터 갈까요? 민어입니다. 오늘 민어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겨우 5마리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5.5부터 8kg인데요. 5kg 10만 5천원 보내드리고요. 5.5kg 11만 5천원, 6.5kg 13만 5천원, 그리고 8kg 16만 5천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질.
선물하실 분들 아니면 이제 집에서 회나 또 전으로 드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물 용도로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오롯이 이제 석장뜨기를 해가지고 뼈, 살 다 분리해서 보내드리고 살덩이는 제가 진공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선물로도 아주 손색 없고 집에서 가족끼리 모이셨을 때 절반 회로 드시고 또 절반은 또 전이나 탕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잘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설계 간다고 뭘.
살아있는 활꽃게 저희가 오늘 이쪽 보시면 몇 킬로 준비했죠? 한 30kg 정도 구매해 왔는데 2kg 기준으로 8에서 9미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2kg 48,000원, 4kg 하면 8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도 저희가 준비해서 가져왔는데요. 살아있는 걸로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2kg 8에서 9미 48,000원, 4kg 85,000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물량도 많고 또 오늘 경매가 늦어져 가지고 벌써 11시입니다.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 말도 좀 빠르고 한데 오늘 선도종 생선으로 골라서 오느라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갈치부터 조기, 또 병어, 민어, 전어 여러 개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정상적으로 전국 택배 가능하고요. 그런데 오늘 거의 배가 들어왔으니까 오늘 중으로 주문하시는 게 가격도 저렴하고 또 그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손질 잘 해가지고 택배 잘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꽉꽉 채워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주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둘러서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